안녕하십니까, 산마니아. 오늘도 날씨가 풀려서 따끈해가지고 어 강에 나왔습니다. 강에. 아, 냇가리라 그래야 되겠죠. 냇갈. 어, 강보다도 어, 조그만 냇가에 왔습니다. 냇가에 왔는데 어, 오자마자 이렇게 아주 맑은 맑은 어, 수정체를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봤을 때도 이게 햇빛에 이렇게 비출 정도면 아주 투경도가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여기 메추리알 같은 것도 하나 이게 발견을 했는데 아주 투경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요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 한번 오늘도 한번 같이 찾아보자고요. 자, 일단 시작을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보면 요렇게 나오는 옥석들이 많이 나와요. 옥석들이 많이 나오는데 아주 예뻐요. 옥석들도 아주 상당히 예쁩니다. 예쁜데 어 이제 투경이라든가 아, 그거는 좀 못 미칠 것 같아요. 아, 제가 원하는 어, 그런 것도 오늘 있을까? 아우, 맑기는 맑은데 좀 빛이 뿌옇죠. 좀 어, 탁해요. 요 탁한 것들은 커트를 해봐야 어, 알겠지만 그거보다 뭐 요게 좀 난 것 같습니다. 요게 요게 어, 빛을 봐도 투과가 좀 되죠. 어느 정도 이렇게 봐서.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것만큼은 미치지 못합니다. 자, 이렇게 잘 보면 아, 이게 아주 미치미치하고 헷갈려요. 어, 요게 돌 색깔이 어, 요건 예쁘다. 어, 좀 가볍기는 한데 돌이 예쁩니다. 어, 자색이 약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요건 예뻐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런 것들은 다 옥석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옥이 잘 이렇게 옥석이 요, 요런 식으로 예쁘게 생깁니다. 이렇게. 근데 어, 이거는 경도가 나오질 않아요. 어, 경도나 강도가 나오질 않아서 그건 별 볼 일 없습니다. 그럼 요렇게 동그랗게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 아, 이게 나오석일까? 아, 청석. 어, 요, 요, 아, 요거, 요거는 빛깔이 좀, 어, 빛깔이 약간 하늘색을 좀 지니고 있고, 와, 요건 좀 맑습니다. 요건 맑죠? 자, 이게 햇빛을 봐도 투과가 되죠, 여러분? 아, 요런 것들 뭐 종류별로 여기가 아주 여기 앉아서 봤는데도 잠깐 어 요런 게 보이네요. 오늘 여기를 또 어, 잘 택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원하는 것은, 아, 요게 경도가 얼마나 나올지, 이거 경도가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요거하고 어, 요거 맑은 거, 요거 크랙이 안 갔어요. 아주 깨끗해요. 요거 두 개만 습득하고 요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한번 찾아보자고요. 자, 오다가 여기 지금 어, 보면 요거는 여전히 이제 석영이고, 요거는 옥석 같고, 요거는 옥석이고, 요것도 옥석에 가깝습니다. 근데 요거는 어, 수정체가 틀립니다, 여러분. 요거 요쪽에 세 개하고 요거는 어, 수정체가 틀려요. 제가 또 투광을 해보면 알겠지만은 어, 투과 잘 될 것 같아요. 자, 투과 잘 되죠? 요것도 잘 되죠? 요것도 잘 됩니다. 근데 요것도 되지만 이거는 투과가 잘 안 되죠? 이게 왜 그러냐면 옥은 어, 옥 종류는 투과가 잘 안 돼요. 수정 종류, 그러니까 수정체가 나타나고 경도가 좀 나오는 것들은 어, 이런 건 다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그 다음에 어, 요거도 어, 석영 같아요. 어, 햇빛이나 이런 걸 봐도 잘 비추기는 하는데, 어, 석영, 어, 석영 중에서도 어, 금강석에 가깝습니다. 여기가 어, 금강이 어, 한 일 킬로미터, 아, 이 킬로미터 되겠네요. 이 킬로미터에 금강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한번 와봤는데, 어, 요건 아주 투명도 아주 맑죠? 어, 여러분, 요거, 요런 거 커트해서 어, 써 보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자, 일단은, 어, 요거 습득을 하고, 요거는 패스하도록 하고 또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요렇게 자세히 보고 다니면 진짜 참, 어, 참 매력 있는 돌들이 많아요. 아, 여기 여러분 보이시죠? 요렇게 두 개가 요렇게 딱 보이죠? 햇빛에 요렇게 비쳤을 때 요렇게 맑게 요렇게 작은 돌들이 요렇게 보입니다. 아, 요 옆에서 주순 요 맑은 수정체도 보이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아, 맑죠 여러분? 맑죠? 어. 자, 아우, 이거는 완전 유리입니다. 유리. 어, 유리입니다. 진짜 이렇게 태양빛을 비춰봐도 그냥 거의가, 어, 이건 뭐 안 비춰봐도 그냥 뭐 백 퍼센트 다, 어, 들어간다고 봐야 돼요. 이제 요 정도까지는 됐습니다. 저도 이제, 음, 이렇게 보면 이게 뭐 거의 뭐 다 뭐 백 퍼센트 다 먹는다고 봐야 되겠죠? 그 요런 것들이 이제 그 이 빛을 투과해서 봤을 때 뱉지 않고 이게 잘 먹어 들어가야 돼요. 햇빛이 떠가지고 햇빛이 있는데도 그 정도의 빛이 납니다 지금. 아, 뭐 하여간 맑은 것들이 이렇게 옆에 이렇게 맑은 것들이 있네요. 근데 크랙이 좀 가 있고, 아, 크랙이 가 있다 할지라도 뭐, 어, 조금 조그맣게 하나 다듬을 수 있을 정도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 습득을 하고 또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돌들이 특색이 있어요. 요 색깔도 아주 색깔도 유별난 요런, 어, 회석암에서 나온 것 같아요. 화석이 아니라 회석암에서 나온 것 같고, 화강암 쪽에서도 좀 약하게 흐른 것 같은데, 어, 색상은 파랗게 좀 띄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우, 석영도 어, 석영이 이제 금강석에서 나오는 이제 석영, 이 차돌하고 석영, 어, 요런 것들도 요 위에 보면 아주 맑죠? 근데 요런 거는 이제, 어, 차돌에 조금, 어, 차돌에서 조금 진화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가보자고요. 여러분, 요런 것이 뭐냐면 이 그 돌과 돌이 화강암에 쪄들어 가지고 여러 가지 돌이 그 합성돼서 이 뭉친 돌인데, 이런데 여러 가지 들어가 있죠. 이제 뭐 팔보석이라 그러기도 하고 뭐 칠보석인가 팔보석이라 그러기도 하는데, 요 한번 깨서 한번 보겠습니다. 요 안에가 어떤 돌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와우. 요 안에 보면요 수정체도 들어가 있고요. 어, 이게, 이게 이런 검은 보석이 이런 데 들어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아, 여기 보면 요 댕구알이 나왔죠? 댕구알이 하나 나왔습니다. 요거 아까 붙었던 거. 근데 요거는 일반 화강암에서 나오는 뭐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어, 이게 저, 어, 화산 분출로 인해서 막 쪄들고 쪄들어서 이, 어, 요 안에 돌멩이 또 있는데 한번 더 깨보겠습니다.
아, 아, 아유야, 엄청 단단하네. 이걸 한번, 야, 야, 저 여기에 또 요런 알맹이가 또 나옵니다. 요런 것들이 채석화돼서 어, 요, 요런 게 안에서 나와요. 아유, 깨끗하고. 근데 옥, 요거는 투명도를 보면은 옥 같습니다. 옥, 옥, 옥. 이런 것들이 이 안에 박혀 있어요. 아, 근데 이 돌도 엄청 단단하지만, 아, 이런 곳에 이 보석이 숨어 있을 수도 있다. 어, 좀 드문 얘기긴 하지만 그럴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음, 여러분. 자, 오늘 일단은 제가 이거 돌아보고 이따 결과물에 대한 거 싹 씻어서 여러분한테 다시 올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철수해서 가고 있습니다. 어, 근데 여기, 어, 미끄럽네, 여기. 어. 자, 이제 가서 이제 여러분 이제 전체적인 거 오늘 수확한 거 보여드리고 거기에서 통과된 것만 가지고 어, 또 이제 어, 일 차 커트만 하고 여러분한테 다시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이따 보자고요. 자, 오늘 이제 가서 아까 어, 습득한 어, 오늘 결과물들입니다. 여기에 보면 총천연 색깔들이 다 있죠. 어, 그 다음에 어, 조명을 비춰봤을 때 다 맑은 빛으로 다 투광이 되고 있죠. 어, 그 중에는 색깔이 유별난 것들도 있습니다. 여기. 그 다음에 종류별대로 이렇게 이제 어, 여러 가지 형태의 또 색깔, 아, 이런 것을 이제 해왔는데요. 아, 이거 진짜 뭐 투명 참 좋습니다. 뭐 말할 게 없어요. 그래서 저, 어, 이 이제 그레이, 아, 옐로우 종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린 종류도 있고, 이제 그레이 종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색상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어, 아주 투명도 좋고 경도가 이제 나와야 되겠죠. 경도가. 어, 여기서 이제 경도가 나오지 않는 거는 또 다 퇴출, 도로 갔다가 또 다 도로 원위치 해놔야 돼요. 거기서는 일일이 할 수가 없어서 가져오긴 했지만, 요 조그만 것들도 상당히 예쁘고, 그냥 뭐 다듬은 살짝만 그냥 이렇게, 에, 닦아만 놔도 예쁩니다, 여러분.
자, 오늘 그래도 한 두 시간 반, 세 시간 만에 잠깐 가서 일단은 해왔습니다. 일단은 이제, 어, 여기서 어떤 것이 진짜, 어, 좋은 그, 어, 작품이 나올지, 짱돌에서, 어, 괜찮은, 어, 돌이 하나 나올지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 빛깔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어, 예사치는 않아요. 지금, 어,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아주 맑고 빛이 조금 약간 틀립니다. 좀 다른 거에 비해서 음, 투광이 좀 틀려요. 이게, 이게 맑으면서도 아주 또 틀립니다. 요거하고 요거, 그 다음에 이 종류별대로 요것도 아주, 어, 맑게 이렇게, 어, 먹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투명하죠. 그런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 이제 이게 경도나 이제 강도겠죠. 경도나 강도가 있어야만이, 어, 뭐 투광은 잘, 그 다음에 여기서 투광이 되지 않는 거는 강도가 있다 할지라도, 경도가 있다 할지라도 나중에 다듬어 놔봐야, 어, 그렇게 큰 그걸 못 봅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투광되는 것만, 그 다음에 이제 오석이라든가 나오석 같은 경우에는 빛이 투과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가져와 보긴 했지만, 아, 요거, 요게 지금 예사롭지 않아요. 요게, 요게, 요게 아주 작기는 하지만 야무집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만 가지고, 어, 다음에 요거를 다듬었을 때 어떤 모습이 나올지 그거는, 어, 다음 파트에 알려드리도록 하고, 오늘, 어, 강에 가서 두 시간 반 정도 가서, 어, 습득한 오늘 물건들을 종류별대로 이렇게 여러 개 주워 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몇 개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것 거의 다 이제, 어, 불합격된 거는 거의 갖다가 도로 갖다가 강에다가 또 갖다 놓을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순 자리 그대로 놓지는 않고 여기저기다가 내가 이제, 어, 해서 올해 장 맞았을 때 뭐 이제 한 번 더 굴르고 굴르다 보면은 여기서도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겠죠. 어쨌든 여러분 오늘도 산마니아는, 어, 어, 강으로 갔습니다. 뭐 바다가 아니라 강으로. 근데 제가 바다보다는 강이 나을 것 같아요. 아, 바다는 너무 막 이리 치고 저리 치고 그래서 그 금이 많이 갔는데 여기는 그래도 참 보편적으로 깨끗합니다. 어, 깨끗하고, 어, 크랙이 간 것도 있지만은 그래도 종류별대로, 어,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는 것이라, 어, 어쨌든 어, 금광이 그 한 이 킬로미터 지점에 금광이 있는 그 냇가리예요. 그 밑으로 흐르는 냇가리고 이제 장마졌을 땐 물이 엄청납니다. 거기도 어, 많이 쓸리는 데인데 자갈이 많고 돌들이 어, 해석암이나 화석암이라든가 석회암들이 많이 존재하고 이 색깔별로 어, 이 암석들이 많이 존재하는 곳입니다. 오늘 여러분 아이가 어쨌든 어, 저하고 같이 이렇게 힐링하시고 어, 다음 결과물에 대한 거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마니아는 항상 노력하고 쉬지 않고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